오는 8월 8일이 국가기념일인 섬의 날로 제정됐습니다. 두 달 뒤면 목포 삼학도에서 첫 기념식이 열리는데 기념식은 어떻게 진행될지 미리 짚어봤습니다. 섬에 대한 가치가 재조명되면서 생태와 문화, 역사 자원이 풍부한 섬을 가고 싶은 섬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추진하는 가고 싶은 섬 사업으로 어떤 섬들이 주목받고 있는지 알아봅니다. 지붕 없는 미술관이라 불리는 고흥 연홍도는 가고 싶은 섬 사업의 성공 사례로 꼽힙니다. 섬 전체가 예술과 힐링을 테마로 조성돼 해마다 관광객이 늘고 있는 연홍도를 소개합니다. 전동평 영암군수가 취임 1주년 기자회견에서 미래 100년을 준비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전 군수는 4대 핵심 전략 사업으로 일자리 창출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일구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분명 우리나라 영토인데도 그동안 제대로 대접받지 못했던 곳이 있습니다. 한반도에 딸린 부속도서, 바로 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문재인 정부 들어 섬이 뒤늦게 관심을 받으면서 8월 8일이 국가기념일인 섬의 날로 제정되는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두 달 뒤면 목포 삼학도에서 첫 기념식이 열리는데 어떤 내용들이 담겼는지 고정민 기자가 소개합니다.
섬의 날 제정의 필요성이 처음 제기된 건 2016년 8월. 대한민국 영토지만 관심받지 못했던 섬에 정부 차원의 관심을 가져달란 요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정치권과 지역사회의 노력으로 지난해 섬의 날이 제정되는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정부가 매년 8월 8일을 국가기념일인 섬의 날로 지정하고 올해 첫 기념식을 갖기로 한 겁니다. 첫 기념식이 열릴 장소는 목포 삼학도. 목포시는 대규모 국가 단위 기념식을 앞두고 행사에 차질이 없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FS 대형 텐트, 그리고 삼학도 이런 환경정비, 또 주민들의 안전대책 이런 부분을 지원해서 행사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올해 첫 해를 맞는 섬의 날 기념식은 8월 8일부터 3일 동안 진행됩니다. 기념식은 만남이 있는 섬, 미래를 여는 섬이란 주제 아래 섬의 중요성과 가치를 조명하는 행사들로 꾸며집니다. 행사 첫날은 섬과 관련된 중앙부처 관계자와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식과 축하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섬의 날 기념식은 국가기념일 제정 이후 처음 갖는 행사인 만큼 문재인 대통령의 참석 여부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행사장엔 섬 정책을 알리기 위한 전국 지자체들의 홍보관이 들어서고 각종 전시회와 더불어 학술대회도 운영됩니다. 해양 레포츠 체험장과 어린이 물놀이 공간처럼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즐길거리도 함께 마련됩니다.
전라남도는 섬의 날 기념식이 단순히 일회성 행사에 그치지 않도록 무게감보단 축제형 행사로 꾸며 섬의 중요성을 알리고 국민적 공감대를 얻겠다는 계획입니다.
각 섬에 대한 어떤 여행 정보라든가 섬에 대한 홍보를 하기 위한 전시 행사, 그걸 같이 즐길 수 있는 부대 행사까지 섬 페스티벌 형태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우리 전남 주민들뿐만 아니라 도민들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전 국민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전국에서 가장 많은 섬이 자리 잡은 전남. 섬이 많아 천사섬으로 불리는 신안과 관문도시인 목포. 지역민들은 이곳 삼학도에서 처음 열리는 기념식을 통해 섬 발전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거란 기대감이 한껏 부풀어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고정민입니다.
섬에 대한 가치가 재조명되면서 생태와 문화, 역사 자원이 풍부한 섬 지역을 살고 싶고 가고 싶은 섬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전라남도는 가고 싶은 섬 사업을 통해 섬 지역 발전 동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어떤 섬들이 개발됐고 앞으로 어떤 섬이 새로운 특색을 갖게 될지 송희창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 2015년 당시 이낙연 전라남도지사는 섬을 지역발전 동력으로 만들기 위해 가고 싶은 섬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가고 싶은 섬 사업은 2015년부터 2024년까지 10년 동안 24개 섬을 지정해 주민은 살고 싶고 관광객은 가고 싶은 지속 가능한 섬으로 가꾸기 위한 사업입니다.
최근 섬에 대한 가치가 재조명되면서 그 섬에 대한 생태, 문화 자원, 역사 자원 등을 풍부한 자원을 활용해서 그 섬 관광을 활성화시켜서 섬 지역에 대한 경제를 활성화시켜서 섬 주민들이 머물고 살고 싶은 섬으로 가꾸기 위해서 가고 싶은 섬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지정된 섬은 모두 14곳입니다. 각 섬이 가진 특징을 살려 주제가 있는 차별화된 사업으로 추진됐습니다. 여수 낭도의 경우 기존 중학교 건물 철거 후 관리동과 샤워장을 설치해 야영장을 만들었고 낭도 해수욕장도 정비했습니다. 진도 관매도는 매화길과 해안 데크로드를 조성했고 강진 가우도는 기존 당산나무터를 복원해 소원의 숲을 조성하는 등 각 지역별로 특색 있게 꾸몄습니다. 지정된 14개 섬 가운데 완도 여서도와 진도 대마도, 무안 탄도와 신안 우이도를 제외한 나머지 8곳은 사업을 완료하고 관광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또한 폐교와 마을회관 등을 리모델링해 주민 소득 사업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결국 지정된 섬을 찾는 관광객의 수는 증가했고 주민 소득도 함께 늘었습니다.
다른 섬에 비해서 아주 이 호응도는 좋습니다. 서로 하려고 추진위원회를 자율적으로 결성을 해서 자율적으로 역량 강화 교육이라든가 그런 사업을 자진적으로 신청해서 받고 설명을 해주라 해서 우리 직원들이 가서 이 사업은 어떤 사업이다, 어떻게 해야 준비해야 된다는 그런 것을 설명도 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나머지 10곳에 대해 공모 선정하는 등 2024년까지 사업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또 지난 4년의 사업을 평가하고 사업 종료 이후에도 지속 가능 방안도 함께 마련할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송혜창입니다.
거금도에서 한 번 더 배를 타고 들어가야 도착할 수 있는 고흥의 작은 섬, 연홍도는 지붕 없는 미술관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섬 관광 명소로 꼽히는 연홍도가 올해 섬의 날 제정을 맞아 관광 명소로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채리 기자입니다.
고흥 소록도와 거금대교를 지나 신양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면 만날 수 있는 섬 연홍도. 거금도를 거쳐야 도착할 수 있어 섬 속의 섬이라 불리는 고흥 연홍도는 전남의 대표적인 예술섬으로 불립니다. 주민 100여 명이 살고 있는 크지 않은 섬에는 알록달록한 벽화와 소품들이 눈에 띕니다. 폐교를 개조한 미술관은 지역 작가들이 예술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터전이 됐습니다. 예술 작품뿐만 아니라 해안선을 따라 조성된 둘레길도 연홍도의 묘미입니다. 연홍도가 국내 유일의 섬 미술관, 이른바 지붕 없는 미술관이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이처럼 소박한 매력을 갖고 있는 고흥 연홍도는 지난 2015년 전라남도의 가고 싶은 섬으로 선정됐습니다. 가고 싶은 섬 공식 개장으로 연홍도를 찾는 관광객도 2015년 약 5,700명에서 지난해 2만 6천여 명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하루 종일 있어도 사람 만날 수 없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날마다 그 사람들을 마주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좋고.
올해 정부가 8월 8일을 섬의 날로 지정하면서 고흥군도 연홍도 관광 활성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고흥군은 올 하반기 주민과 지역 예술인이 함께하는 작은 비엔날레를 열고 섬에서만 즐길 수 있는 예술 작품을 전시할 계획입니다.
최근 2, 3년 사이에 많은 탐방객이 연홍도를 찾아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올해 10월 31일부터 11월 4일까지 5일간 연홍도 작은 비엔날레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이 행사는 새로운 벽화나 조소 작품들을 사전에 좀 공모를 통해 전시를 함으로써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것입니다.
고흥군은 전남의 많은 섬 가운데 연홍도를 차별화할 수 있는 예술섬으로의 입지를 굳히고 관광객이 머물고 싶은 휴양 관광섬으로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지역의 정서와 예술이란 특색이 만나 낭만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연홍도. 외딴 섬의 변신이 색다른 섬 여행을 꿈꾸는 관광객들에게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서채리입니다.
고립, 단절, 격리, 소외. 이 단어들은 흔히 섬의 대명사로 불립니다. 하지만 최근 섬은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관광자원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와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출발 위치에 서 있습니다. 살고 싶은 섬, 가고 싶은 섬. 사계절 빼어난 풍광을 뽐내는 천혜의 자연환경과 섬의 지리적 가치는 말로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섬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에 착안해 올해부터 매년 8월 8일을 섬의 날로 제정하기도 했죠. 하지만 아무리 가치가 풍부해도 열악한 접근성과 인프라로 인해 방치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협소한 국토 면적과 부족한 자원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신성장 동력인 섬. 이러한 섬 개발을 위한 통합적인 계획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섬 개발과 관광을 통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일자리 창출을 위한 국가 균형 발전의 초석으로 자리매김해야 할 것입니다. 연간 2천만 명이 넘게 방문하는 싱가포르 센토사, 개발과 보전의 상징으로 불리는 홍콩의 란타우처럼 이제 우리만의 차별화된 섬 이야기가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전동평 영암군수가 미래 100년을 준비하기 위한 탄탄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며 지난 1년의 소회를 밝혔습니다. 전 군수는 4대 핵심 전략 산업을 통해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일궈나가겠다고 강조했는데요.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최근 조선업의 불황이 장기화되면서 인구 감소와 함께 재정 상황 등 어려움이 많았던 영암군. 민선 6기 취임 3년 만에 채무 제로를 선언했던 전동평 영암군수가 예산 6천억 원 시대를 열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복지와 농업 분야의 예산을 최대한 편성하고 지방 재정 확대를 위해 노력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채는 모두 없앴습니다. 우리 군 재정은 이제 5천억 시대를 넘어서서 이번 2회 추경은 아마 6,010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년 말로 예상했던 6천억 시대가 이미 우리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전동평 군수는 미래 100년 먹거리 확보를 위해 4대 핵심 발전 전략 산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자동차 부품 튜닝 사업과 친환경 농법 도입, 항공산업 발전을 위한 플라잉센터 운영 등 모든 사업이 중단 없이 추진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최근 농수산물 유통망 확보를 위해 CY그룹과 체결한 업무 협약은 실질적인 성과를 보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으로 농업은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해내는 것은 기본일 겁니다. 그러나 판매망을 갖는 것, 유통은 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최고의 점포와 최고의 판매망을 가진 롯데그룹을 컨트롤하고 있는 CY그룹과 우리 영암이 사실상 MOU를 넘어서 실질적인 계약을 체결하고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대불 국가산업단지가 청년 친화형 산업단지로 지정된 만큼 청년이 돌아오는 산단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풍요롭고 행복한 영암 건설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지역민과의 약속인 공약을 100% 지키겠다는 영암군. 고용과 산업위기 지역으로 지정된 만큼 어려움이 많은 지역에 새로운 돌파구가 마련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종호입니다.
관광도시로 우뚝 선 여수가 급증한 관광객 때문에 되레 갈등에 휩싸이기도 했죠. 권오봉 여수시장은 지속가능한 여수 관광시대를 열어나가겠다며 시민들에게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또한 청년 일자리 늘리기에 주력하겠다는 뜻도 밝혔는데요. 취임 1주년 기자회견 내용을 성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수 밤바다의 인기에 힘입어 지난해 관광객 1,300만 명을 끌어들였던 여수시. 하지만 교통체증과 소음으로 주민들은 불편을 겪어야 했습니다. 낭만포차 이전 문제도 지역사회에서 파열음을 냈습니다. 권오봉 시장은 여수 관광이 잘 되는 지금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수의 관광이 잘 되고 있습니다마는 지속 가능할지가 문제입니다. 어느 도시건 간에 관광이 계속되는 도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노력을 해야 되고 우리 시민사회가 더 겸손하고 자만하면 안 된다. 이제 그쪽에 제가 중점을 두고 계속 이렇게 뭔가를 준비했던 시기입니다.
썰렁해진 여수세계 박람회장은 국제회의장으로 활용한다는 방침입니다. 이곳에 컨벤션 센터를 조성하기 위해 민간 자본 유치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1조 원이 넘는 민간 자본이 투입되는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는 케이블카 등을 설치해 새로운 명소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일자리 창출도 핵심 과제입니다. 요리 연구가 백종원 씨 효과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 여수 청년모래는 점포 30여 개를 늘려 청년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권 시장은 지난 1년간 성과가 적었다는 지적에 대해 이렇게 답했습니다.
당장 목전에 있는 이런 어떤 성과보다는 여수의 미래의 먼 이 장래를 보면서 구상을 해가는 그런 시기로 저는 삼았습니다. 바둑으로 치면 포석을 놓는, 급하게 쌈바둑 하는 것보다는 포석을 나가는 이런 게 더 훨씬 중요하다.
낭만포차 이전과 여순사건 관련 조례 등으로 사사건건 시의회와 갈등을 빚어온 권오봉 시장. 화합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속도를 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성정환입니다.
허석 순천시장이 민선 7기 1주년을 맞아 정책 현장을 찾아가 시민들과 대화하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허 시장은 오는 29일 타 지역에서 순천으로 이주한 시민 40여 명과 함께 오후 3시부터 도시재생 사업 현장과 기적의 놀이터 등을 둘러보는 정책버스 투어를 진행합니다. 같은 날 저녁에는 국가정원 습지센터에서 연령별로 다양한 시민이 참석한 가운데 시정 성과와 정책 바람 등을 이야기하는 토크 콘서트가 열립니다. 토크 콘서트는 이날 현장에 오지 않아도 카카오톡 채팅방이 운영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26일 오후 3시 13분쯤 여수 국가산단 인근 도로에서 트레일러 차량이 마주오던 화물 차량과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트레일러 차량 운전자와 화물차 운전자가 다쳐 인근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트레일러 차량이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장흥군과 강진군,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이 탐진강을 중심으로 지역 살리기에 나섰습니다. 이들 세 개 기관은 탐진강을 역사와 문화, 관광이 어우러진 생명의 강으로 조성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은 기관 간 역할 분담과 상호 협력 분야를 총괄 지원합니다. 장흥군과 강진군은 탐진강 내 친수시설에 대한 공동유지 관리를 담당하고 생태 환경 보전과 역사, 문화, 관광 분야의 발전 방안 마련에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이행하기 위해 세 개 기관은 탐진강 유역협의회와 실무위원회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장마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흐린 가운데 비의 영향으로 다소 서늘한 기온이 예상되는데요. 비는 오지 않지만 대기가 불안정해 지역에 따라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장마 전선은 잠시 남하했다가 주말에 다시 북상해 제주와 남부지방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그 이후로는 다시 맑은 날씨가 시작되며 본격적인 여름 더위가 예상됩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1.5m로 다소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서해 남부와 남해 서부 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생활 날씨입니다. 대기가 불안정한 가운데 곳곳에 소나기가 예상되니까요. 외출하실 때 우산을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장마 전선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계속해서 최신 기상 정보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You're so rock and roll, roll. 흥얼대는 그녀와 탄성이 절로 나와. 네 주위를 around, round. 가려던 곳을 잊은 채로 걸음은 널 따라가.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